안녕하세요. 성메작은도서관 메아리 책놀이 세정쌤이에요. 오늘은 털이 복슬복슬한 양 연필꽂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함께 읽으면 좋은 책들이에요. 도서관에서 꼭 빌려서 읽어보세요. 준비물이에요. 두루마리 휴지, 풀, 테이프, 사인펜, 종이, 휴지심 3개예요. 먼저 휴지심 3개를 이렇게 이어서 붙여줄 거예요. 테이프로 위아래 모두 고정시켜주세요. 조금 흔들려서 저는 한 번 더 붙여줄게요. 그 다음 이렇게 양의 머리를 만들어줄 거예요. 손 조심해서 종이를 오려주세요. 양 머리털을 먼저 붙여줄 거예요. 털이 있는 부분에 풀을 칠해주세요. 그 다음 두루마리 휴지를 뜯어서 원하는 만큼 붙여주세요. 저는 눈하고 입도 그려줄게요. 이렇게 양 머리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
이제 양 털을 붙여줄 거예요. 풀을 먼저 칠해주세요. 그 다음 아까처럼 휴지를 뜯어서 양털을 붙여주세요. 짠! 복슬복슬 양 연필꽂이가 완성되었어요. 부들부들 부드러워서 기분도 좋아요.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? 다음에도 또 만나요. 안녕!